오늘은 벙커샷에 대한 질문을 좀 준비해봤는데 가장 먼저 페어웨이 벙커와 그린 주변 벙커샷을 할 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제일 큰 차이가 나는 거는 거리죠. 페어웨이 벙커냐 아니면 그린 주변 벙커에 따라서 뭐 모래가 다르진 않을 거예요.
네.
그 골프장에서. 하지만 페어웨이 벙커는 거리를 어느 정도 내야 되고, 그쵸? 그린 주변에서는 비거리보다는 내가 얼만큼 핀 옆에 갖다 놓냐의 문제점인데요. 일단은 우리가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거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굳이 헤드를 많이 열어서 탄도를 많이 넣어서 탈출을 할 수 있는 방법보다는 거리를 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잡던 대로 뭐 크게 잡으셔도 되고요. 거리를 좀 내야 되기 때문에 굳이 내가 뭐 몸을 많이 열고 또 헤드를 많이 열어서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린 주변에서나 또는 뭐 40, 50m 내가 어프로치를 할 수 있는 거리에서는 이 페이스를 열고 닫기에 따라서 조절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또 상황적으로 봤을 때 공이 모래 위에 떠 있는 경우도 있을 테고 또 공이 제대로 박혀 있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럴 때도 샷을 좀 다르게 가져가겠죠?
우선 공이 떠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모래 위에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운스로 쳐서 나왔을 때는 굉장히 탈출이 쉬워요, 생각보다. 왜냐면 이 클럽으로 바운스로 쳐서 모래를 쳐서 공을 탈출시킨다라고 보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벙커 턱에 탁 박혔어요.
네. 그렇죠.
네, 박혀서 거의 조금 반 정도만 <laughs> 보일 경우에는 굉장히 난감합니다. 그래서 열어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꺼내야 되냐 했을 때 같은 제자리에서 자꾸 문제점이 발생을 해서 뒤로 공이 온다던가 탈출을 계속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딱 하나예요. 공을 어떻게 치냐. 우리가 당연히 지면 위에 이렇게, 아, 모래 위죠.
네.
모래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공들은 자연스럽게 바운스로 쳐야지만 정타에 맞고 빠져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모래 반이 이렇게 박혀있는 볼에서 내가 이렇게 열어서 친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공을 어디에 맞추는 거죠?
네.
윗부분을 맞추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떨어지면서 뜨지 못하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벙커턱에서는요, 클럽을 세워서 정타에 맞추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쉽죠? 자, 다시 바닥에 우리가 <laughs> 지면에 있을 때 이렇게 공이 떠 있을 때는 공의 바운스로 들어가야지만 정타에 맞고, 공이 반 정도 이렇게 모래에 파묻혀 있어요.
어려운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렇게 상상을 해봐요.
네.
파묻혀 있습니다. 파묻혀 있는 상태에서는 열려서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날에 맞게 되겠죠.
그렇죠.
바운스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헤드를 세워줌으로써 어디?
밑에.
그쵸. 헤드를 세워줌으로써 내가 정타에 맞춰서 탈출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정답은 이겁니다. 이게 어려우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래 위에 있는 볼은 바운스로 친다.
바운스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박혀있는 볼은 어떻게?
정타로.
클럽을 세워서 박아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네.
이게 이해는 되는데 사실 하는 게 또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연습은 꼭 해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또 벙커샷을 할 때 모래 상태에 따라서도 달라질 것 같은데 부드러운 모래도 있고 비가 온 뒤에는 젖어 있는 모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어떨까요?
대체적으로 벙커라고 하면 되게 고와요, 공이. 그리고 비가 왔던 모래는 당연히 젖어있기 때문에 단단합니다.
네.
우리 아나운서분 혹시 모래 위에서 뛰어보신 적 있으세요?
뛰어봤죠, 많이.
어떠세요?
굉장히 딱딱해요.
느리게 되죠. 그리고 딱딱하기보다는 모래 위에서 이렇게 뛰다 보면, 해수욕장에서 뛰다 보면 어때요?
네.
빨리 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저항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비 온 날에 우리가 뛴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저항력이 별로 없고 딱딱하겠죠. 말 그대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릅니다. 우리가 젖지 않았을 때의 벙커에서는 자연스럽게 내가 바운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칩니다. 쳤을 때는 저항력이 굉장히 많죠. 달리기가 느리게 달리듯이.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풀스윙을 하거나 했을 때 거리가 조금 더 적게 나가게 돼요. 그래서 한 클럽을 더 잡거나 이렇게 되겠죠. 근데 비가 온 상태에서 젖은 모래는 뛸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젖지 않은 모래보다 젖은 모래에서 뛰는 게 더 쉽고 그리고 더 탈출하는 게 쉽습니다.
훨씬 쉽겠죠.
근데 문제점은 그렇게 저항력이 없다 보니까 내가 평소에 하던 대로 열고 치고 들어갔을 때 부드러운 모래보다는 저항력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공이 멀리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거리 조절이 조금 어려워지는군요.
그래서 조금 더 작은 스윙으로 작은 임팩트가 들어가야 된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손목을 쓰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렇게 벙커 샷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이해는 다 됐는데 이걸 또 몸으로 실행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방법을 알게 되면 굉장히 좋아요. 오늘 이렇게 딱 너무 이해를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포인트만 잡는 거예요.
네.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턱이 그렇게 높지 않은 이상은 무릎을 피지 않고, 여기서 무릎 피지 않는 걸 제가 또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벙커에서는 이 저항력이 있는 상태에서 모래로 바운스로 치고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근데 이 바운스로 치기 위해서는 몸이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모래를 치고 들어와야지만 제대로 탈출을 할 수가 있는데, 치기 직전에 왼 무릎이 펴지게 되면서 어떻게 되죠? top ball이 날 가능성이 커요.
네.
그럼 당연히 벙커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움푹 안에 들어가 있는 데에서 치는 거기 때문에 턱에 다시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모든 벙커에서는 왼 무릎을 피지 않고, 그리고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내가 최대한 보낼 수 있는 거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한 클럽을 더 잡거나 무릎을 피지 않고 탈출하시면 되고요.
네.
그린 주변에서는 헤드의 열기와 닫기로 우리가 조절을 해주시는 거. 젖었냐 젖지 않았냐의 모래의 차이는 저항력이 그만큼 있냐 없냐의 차이에 따라서 우리가 멀리 보낼 수 있고 조금 더 덜 나갈 수 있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그 환경 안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분명 시청하고 계시는 골퍼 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됐을 것 같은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질문 들고 찾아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